와, 이거 새로 사서 오늘 처음 가지고 나온 건데, 자, 군산권이나 오천권에서 효자였던 발광액인데요. 지금 육지에 랜딩했습니다.
야, 타이어 빠졌는데?
안타깝네요. 24시간 김밥집이 있습니다. 신기하네. 오늘은 덕교, 인천 덕교에서 출항합니다. 군산 쪽은 지금 바람이 태풍의 영향으로 엄청 많이 있거든요. 이쪽도 오전은 가능할 것 같은데 오후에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와, 여기 정신 없는데? 베테랑 시샘 형님도 배터리를 방전시키는군요. 오, 요 앞에 지금 배들이 엄청 많아요. 대기 배들이. 와, 이거 새로 사서 오늘 처음 가지고 나온 건데 챔질하니까 그냥 부러져 버렸어요. 쭈꾸미는 잡혀 있거든요. 어디 갔냐 쭈꾸미. 여기 쭈꾸미 잡혀는 있는데, 와, 이거 불량을 샀나봐요. 이게 어떻게 이렇게 부러져 버리지? 아, 오늘 엄청 꼴랑꼴랑 되는데 제가 멀미약을 안 갖고 와서 지금 멀미가 엄청납니다. 빠르게 잡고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JS 컴퍼니의 캔서티 오션과 시마노의 스틸의 SS150PG 모델입니다. 자, 군산권이나 오천권에서 효자였던 발광액인데요. 한번 이것도 잘 먹는지 확인해 볼게요. 한 쭈꾸미 4마리 잡았어요 지금. 두 마리요? 더블. 더블이에요, 더블. 가요.
아니, 오늘 흐림밖에 없는데 지금 빗방울이 점점 거세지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 낚시하기에는 최악의 날씨인데요. 파도 꼴랑거리고 비 오고 저는 지금 멀미하고요. 배도 살살 아파요. 발광에만 지금 붙습니다. 애기들이.
초록이 제일 됐나봐요.
녹색도 잘 먹힙니다 지금. 더블 히트! 우와, 이건 무슨 낙지야, 낙지? 오, 사이즈 엄청 크네. 연속 4히트인데요? 같은 색깔인데 저랑 뭐가 다르길래 나는 안 무는데 왜 저기만 물지? 아이고 아이고.
너무 감았어.
배들이 한 100대는 돼 보입니다. 주위에 엄청 많아요. 우와, 저 끝에도 엄청 많네. 오늘 날씨 안 좋은데도 많이 나왔네 사람들이.
오, 무서워, 무서워. 너네들 무섭다. 좀 늦게 들어와서 지금 배를 올릴 수가 없어요. 안타깝네요. 아, 지금 간조에 걸려서 배를 못 올리고 있습니다. 5시간 동안 남자 2명이서 띵까띵까 놀아야 돼요.
아, 농어 잡던데?
오늘은 쭈꾸미 샤브샤브입니다. 완전 살짝 지금 데쳤어요, 지금. 이거는 얼마나 야들야들한지 한번. 다리가 3개 없어졌어요. 다리가 6개 없어졌어요. 머리는 먹으면 안 돼요.
그렇게 먹으려면 더 빨리 꺼내. 됐어, 꺼내.
벌써요? 네, 좀만 더 할게요.
머리 안 먹으려면 그렇게 꺼내, 꺼내.
아, 지금 한 10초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진짜 부드럽다.
그렇게 먹는 거야, 그거. 난 그렇게 해서 머리 잘라, <laughs> 넣어.
완전 야들야들해요, 이거 지금.
잠깐, 잠깐.
지금 육지에 랜딩했습니다. 오도 가도 못해요, 지금은. 각자만의 노하우로 지금 배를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걸치기 신곡 나왔습니다.
어디 갔어?
아, 빠진다, 빠진다, 빠진다.
야, 타이어 빠졌는데?
좀 푼 다음에 이 차를 좀 빼요.
예, 이제 차를 빼도 돼. 잡아줄게, 이거. 조금만 빼봐요.
아, 빨리 와!